요 위에 거는 아주 간단해요. 역시 markup 복사해 올게요. 자, 보이죠? Article이 하나가 있고요. Article 안에 타이틀이 있고요. 타이틀이 있고, 그리고 이미지가 하나가 배치가 되고요. Div 값으로 해서 div 하나 넣어서 여기다가 indicator 비슷하게 뭔가 선택할 수 있는 버튼들을 아주 간단하게 light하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구조는 크게 어려운 거 없죠. 지금 보면 element가 article 안에 element가 지금 몇 개 있나요? 하나, 둘, 세 개. Div 안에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있죠. 자, 확인했죠. 자, 이 부분 코딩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시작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그러면 스타일 넘어가 볼게요. 스타일 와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? 일단 product가 있고요. 패딩 위아래 6 rem 그리고 0 됐죠? 얘도 위아래로 마진을 충분히 줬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얘는 background color를 좀 다르게 주도록 할게요. Background는 얘는 샵 222로 설정할게요. 됐죠? 자, 그 다음에 요 글자 있죠? 요 글자도 그렇고, 이 부분 있죠? 일단은 전체 text align center를 해서 좀 센터 값을 잡아주도록 할게요. 여기다 text align을 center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? 여기서 어떤 것들이 어떻게 바뀔까요? 어떤가요? 요 글자 H 그리고 요 이미지 요거 전부 다 센터 정렬됐죠. 즉 뭐냐면 markup에서는요, 얘네들을 전부 다 텍스트로 간주를 한다. 뭐 그렇게 해석을 하면 그게 틀린 바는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. 자, 그 다음에 요 이미지 있죠? 이미지 크기를 조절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product 안에 img. 자, 우리가 반응형이다 보니까 width 값을, 이미지 width 값을 고정이 아니고 가변형으로 해서 80%로 설정하도록 할게요. 보이죠? 이렇게 80%. 자, 됐죠? 벌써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되게 쉽죠? 네. 자, 그 다음에 얘 있죠, 여기. 여기 한번 지정해 보도록 할게요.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얘를 지정해야 돼요. 그럼 selector를요, products 안에, 물론 여기다가 nth child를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이 클래스 안에 div가 하나밖에 없거든요, 지금. 그럴 때 그냥 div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죠? 자, 마진값 줘볼게요. 마진값 위로만 2 rem 주고요. 오른쪽, 아래, 왼쪽 전부 다 0 줄게요. 그래서 여기만 2 rem 정도를 떨어뜨렸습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를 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요 링크 걸리는 부분 있죠? 요거는 selector를 이렇게 써보도록 할게요. 이거, 있어봐. Products. 저 잘못 썼네요. 여기가 아니죠? 예. 어쩐지 뭔가 좀 이상하더라. 제가 좀 집을 잘못 찾아온 것 같아요. 아, 죄송합니다. 예. 예, 뭐 가끔 이런 경우도 있죠. 그죠? 예. 자, products에 지금 링크 걸려 있죠. 그죠? 링크 AHREF 걸려 있죠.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A로 한번 selecting을 한번 해볼게요. 그 다음에 글자를 좀 크게 해볼게요. 폰트 사이즈를. 자, 요 버튼의 크기를 조금 크게 한번 해보겠다는 얘기예요. 폰트 사이즈를 3 rem 줘볼게요. 오케이. 많이 커졌죠? 그 다음에 기본 칼라 값은 샵 AAA 정도 줘볼게요. 좀 더 연해졌죠? 연해졌죠? 그리고 여기에 text decoration은 none으로 해서 밑줄이 안 생기도록 작업해 놓을게요. 됐죠?
이렇게 하고 나니까 이거 다 끝났는데요. 되게 쉽죠? 되게 쉬운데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게요. 확인해 볼게요. 비치 버전. 그렇죠. 뭔가 좀 아쉬운 게 있는 것 같아요. 뭐가 아쉬우냐면 여기가 너무 붙어 있어요. 그죠? 너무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얘가 지금 H2죠? H2. H2니까 여기다가 product H2 그리고 margin bottom 하고 이거 아까 얼마 줬었지? sort에서도 줬던 것 같은데 sort of rear.